전 세계 군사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2025년 글로벌 해양안보 포럼. 대한민국의 단 한마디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우린 이미 핵잠수함 능력 보유국이다. 그 선언 뒤엔 아무도 몰랐던 30년의 기다림과 단 한 사람이 지켜온 봉인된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바다 밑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중국은 떨고 있고 일본은 침묵했습니다. 미국마저 우리의 기술을 견제하기 시작했죠. 이제 바다는 더 이상 강대국들의 놀이터가 아닙니다. 그 한가운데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 기술은 우리가 지켜낸 주권이고 우리가 일으킨 바다의 반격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 함께 가보시죠. 그 전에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창호라고 합니다. 올해 65, 퇴역한 해군 대령이죠. 지금은 울산 조선소에서 외주 기술 고문 일을 하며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손자 민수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조선소로 출근하는 게 제 일과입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어요. 조선소 창고에서 낡은 설계도 뭉치를 정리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속에서 익숙한 도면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30년 전 제가 직접 그렸던 핵잠수함 설계도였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이 설계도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을까요? 정권이 바뀌면서 핵잠 프로젝트가 폐기되던 그날이었죠. 저는 좌천당했고 결국 전역을 선택했습니다. 설계도를 펼쳐보니 옛 기억들이 밀려왔어요. 밤낮 없이 계산하고 또 계산했던 그 시절, 대한민국도 언젠가는 바다 밑에서 나라를 지킬 수 있을 거라는 꿈을 품었던 시절 말이에요. 그때 휴게실에서 뉴스 소리가 들렸습니다. 북한이 새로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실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설계도를 움켜쥐었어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저놈들 드디어 그걸 띄웠구먼. 우리가 30년 전에 설계했던 그 기술을 저들이 먼저 완성한 거죠. 동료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미국이 뭔가 해주겠지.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기술은 30년 전에 이미 있었지. 문제는 나라가 그걸 감당할 용기가 없었다는 거야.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바다를 바라봤어요. 부산 앞바다가 저 멀리 보였죠. 저 바다 밑 어디선가 북한의 핵잠수함이 우리를 겨냥하고 있을 텐데 우리는 아직도 남의 나라 군함에 의존하고 있어요. 손자 민수가 할아버지, 바다에서 뭘 보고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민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죠. 할아버지가 예전에 만들려던 배를 생각하고 있단다. 어떤 배요? 아주 깊은 바다까지 들어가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배야. 민수는 눈을 반짝이며 멋있다 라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가 어른이 될 때까지는 우리도 바다 밑에서 당당하게 나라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다음 날 오후 조선소 사무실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문은지, 제가 10년 전 해군사관학교에서 가르쳤던 제자였어요. 지금은 국방부 핵잠 개발팀 팀장이라고 하더군요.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은지는 예전과 달리 단단해 보였어요. 군복 대신 정장을 입었지만 여전히 그 똑 부러지는 성격은 그대로였습니다. 국방부에서 왜 여기까지 와? 나 같은 늙은이한테 무슨 볼일이야? 은지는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냈어요. 문무대왕 프로젝트 들어보셨죠? 문무대왕. 우리나라 최초의 핵추진 잠수함 계획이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언론에 가끔 나오던 그 이야기 말이에요. 들어봤지. 그런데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원자로 설계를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이번엔 진짜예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진짜? 30년 전에도 진짜라고 했어. 그리고 어떻게 됐는지 너도 알잖아. 은지는 테이블에 사진 한 장을 올려놓았습니다. 북한 잠수함이 미사일을 발사하는 모습이었어요. 선생님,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북한은 이미 핵잠을 실전 배치했어요. 우리만 뒤처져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와. 이미 퇴역한 늙은이한테? 선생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30년 전 그 설계도 아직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미국 해군도 인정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렸어요. 너희가 뭘 안다고. 핵잠이 장난이야? 한번 실수하면 바다 전체가 죽어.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선생님이 필요한 거예요. 은지의 목소리에 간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란 이름은 바다 밑에서도 물러서지 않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분이 선생님 아니세요? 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정말로 제가 했던 말이거든요. 회사에서 제자들에게 항상 강조했던 내용이었죠. 은지야. 네, 선생님. 이번엔 정말 끝까지 갈 자신 있어? 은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이번엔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저 멀리 바다가 보였죠? 30년 동안 꿈꿔왔던 그 배, 이제야 다시 만들어 볼 기회가 온 건가요? 좋아. 하지만 조건이 있어. 말씀하세요. 내 방식대로 한다. 미국 눈치 보지 말고 정치 논리에 휘둘리지도 말고 순수하게 기술로만 승부한다.
은지는 환하게 웃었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일주일 후 저는 조선소 지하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국방부에서 파견 나온 엔지니어들과 조선소 베테랑 기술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모두 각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었죠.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은지가 프로젝터를 켜자 스크린에 잠수함 설계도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30년 전에 그렸던 그 도면을 현대 기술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이었어요. 우선 추진 체계부터 살펴봅시다. 젊은 엔지니어 한 명이 손을 들었어요. 대령님, 원자로 출력을 더 높이면 어떨까요? 미국 버지니아급처럼 말이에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안 돼. 우리나라 조선 기술로는 그 정도 출력을 감당할 수 없어. 하지만 성능이. 성능? 너 핵잠수함이 폭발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일어나서 화이트보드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1963년 미국 SSN 593/5 원자로 냉각수 누출로 침몰했어. 승조원 129명 전원 사망. 그건 50년도 더 된 얘기잖아요. 50년 전이든 지금이든 원자로는 똑같아. 한번 실수하면 돌이킬 수 없다고. 은지가 중재에 나섰어요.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그때 조선소의 김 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대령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기술로 정말 가능할까요? 핵잠수함이라는 게. 저는 김 부장을 바라봤어요. 20년 넘게 함께 일해온 동료였죠. 김 부장님, 우리가 만든 배가 몇 척인지 아세요? 글쎄요, 수백 척은 되겠죠. 그 배들이 지금 어디서 항해하고 있는지도 아시고요. 김 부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흉내가 아닙니다. 미국도 프랑스도 몰랐던 방식이 있어요. 저는 다시 화이트보드로 돌아가서 새로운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소형 원자로와 특수 추진 시스템을 결합한 독창적인 구조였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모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형 통합 추진 시스템이에요. 원자로 출력은 절반으로 줄이지만 효율은 2배로 높이는 기술입니다. 은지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 가능한가요? 이미 30년 전에 계산은 끝났어요. 다만 당시에는 제작할 기술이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처음엔 의구심을 품던 기술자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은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그때 그 일, 기술 유출 시도 사건 말인데요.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30년 전 제가 전역을 선택하게 된 그 사건 말이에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 지금은 기술에만 집중해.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어요. 그때 그 일이 없었다면 벌써 우리나라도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3주 후 울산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에밀리 로렌스, 미국 국방부 해군 담당 부차관보였어요. 10년 전 워싱턴에서 한 번 만난 적이 있는 사람이었죠. 조 대령, 오랜만이군요. 에밀리는 유창한 한국말로 인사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문무대왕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회의실에는 은지와 국방부 관계자들도 함께 자리했어요. 에밀리는 노트북을 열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핵잠 개발 매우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너무 서두르는 건 아닐까요? 서둔다니 무슨 뜻입니까? 핵 확산 방지가 우선이지 않을까요? 북한의 도발에 대응하는 방법은 핵잠수함만이 아닙니다. 저는 에밀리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개발 일정을 조정하면 어떨까요? 미국과 공동 개발하는 방향으로 말이에요. 공동 개발. 듣기 좋은 말이지만 결국 미국 통제 하에 두겠다는 뜻이었어요. 로렌스 부차관보님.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도 북쪽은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늦는 동안에 말이에요. 하지만 안전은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 에밀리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 다른 자료를 꺼냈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원자로 기술 상당히 독창적이더군요. 하지만 검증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검증은 우리가 하겠습니다. 만약 사고가 나면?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사고요? 미국은 지금까지 핵잠수함 사고가 몇 번 있었는지 아세요? 에밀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우리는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핵잠을 만듭니다. 조 대령님의 의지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뭡니까? 국제사회에 우려가 있어요. 은지가 나섰어요. 부차관보님, 북한이 핵잠을 배치했는데 우리만 가만히 있으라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좀 더 신중하게. 저는 회의 자료를 정리했어요. 로렌스 부차관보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계획에는 변함이 없어요. 조 대령님. 네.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에밀리가 떠난 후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에 잠겼어요. 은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괜찮을까요? 미국을 너무 자극하는 건 아닐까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은지야, 우리가 언제까지 남의 눈치만 보고 살 거야. 하지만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거야. 북한이 핵잠을 완성하기 전에 우리도 바다에서 당당하게 맞설 수 있어야 해. 6개월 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도산-II형 일본함이 첫 실전 임무에 나서는 날이었어요. 작전명은 창해 푸른 바다라는 뜻이었죠. 저는 진해 해군작전사령부 지하작전실에 있었습니다. 은지와 함께 대형 스크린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스크린에는 동해상 해역 지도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창해 -1 이상 없나? 함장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들려왔어요. 작전실 창해 -1입니다. 잠항 깊이 200m, 모든 시스템 정상. 제 심장이 뛰었습니다. 30년 동안 꿈꿔왔던 그 순간이었어요. 우리나라 핵잠수함이 태평양 바다 밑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거였죠. 표적 탐지됐습니다. 소나 담당 장교의 보고가 들려왔어요. 북한 로메오급 잠수함으로 추정됩니다. 방위 30도, 거리 15km. 작전실이 긴장감에 휩싸였어요. 북한 잠수함을 실제로 추적하는 첫 임무였거든요. 창해 -1 추적 개시에. 작전실 창해 -1 이해했습니다. 저는 은지를 바라봤어요. 긴장되죠? 네, 선생님. 정말 우리가 해낸 건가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진짜는 지금부터지. 스크린에서 두 개의 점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파란색 점이 우리 핵잠, 빨간색 점이 북한 잠수함이었습니다. 서서히 거리가 좁혀지고 있었어요. 표적이 급속 잠항합니다. 창해 -1 따라가. 작전실 창해 -1입니다. 깊이 300m까지 추적 중. 저는 손에 땀이 났어요. 300m 깊이에서의 작전은 위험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핵잠의 성능을 시험해볼 좋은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선생님, 괜찮을까요? 우리가 만든 배를 믿어야지. 10분이 지났어요. 북한 잠수함은 계속 잠항을 시도했지만 우리 핵잠은 끝까지 추적했습니다. 표적이 부상을 시작합니다. 창해 -1, 안전거리 유지하며 감시 계속해. 이해했습니다. 이 시간의 추적 끝에 북한 잠수함은 자국 해역으로 돌아갔어요. 우리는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창해 -1, 임무 완료. 기지로 복귀하라. 작전실 창해 -1입니다.
임무 완료, 복귀합니다. 작전실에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국도 포기한 수중 감시 마이너스 한국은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은지가 제 어깨를 두드렸어요. 선생님, 해내셨어요. 아니야, 우리가 해낸 거지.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손자 민수가 물었어요. 할아버지, 오늘 기분이 좋아 보여요. 응, 할아버지가 만든 배가 오늘 처음으로 바다에서 일을 했거든. 멋있어요. 나중에 보여주세요. 저는 민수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언젠가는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성공적인 첫 작전 이후 한 달 예상했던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서 정식 외교 채널을 통해 우려를 표명한 거였어요. 국방부 회의실, 저와 은지, 그리고 고위 관계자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국방장관도 참석한 중요한 회의였어요. 조 대령님, 미국 측에서 운용 권한을 공동으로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국방장관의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공동 운용이라니 무슨 뜻입니까? 한미연합작전 체계 안에서 운용하자는 겁니다. 그럼 우리 핵잠을 미군이 지휘한다는 뜻 아닙니까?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정치적 고려가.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정치적 고려? 30년 전에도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대령님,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혼자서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요? 저는 자료를 꺼냈어요. 지난 한 달간 우리 핵잠의 작전 기록이었습니다. 이게 한계입니까? 북한 잠수함 24척을 추적했고 모든 임무를 완수했어요. 은지가 거들었어요. 장관님, 기술적으로는 이미 증명됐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아요. 하지만 국제사회의 시선이. 그럼 이렇게 하죠. 저는 새로운 제안을 했어요. 국제원자력기구 사찰단을 초청합시다. 우리 원자로가 평화적 목적임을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할까요? 우리 원자로는 20% 이하 농축 우라늄만 사용합니다. 핵무기 제조는 불가능한 수준이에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고민에 빠진 것 같았습니다. 국방장관이 입을 열었어요. 그럼 사찰단 초청과 동시에 미국과의 협의도 병행하는 걸로 하죠. 협의는 좋습니다. 하지만 운용 권한은 우리가 가져야 해요. 한 주 후 국제원자력기구 사찰단이 울산 조선소에 왔습니다. 오스트리아 출신 사찰관이 저희 원자로를 꼼꼼히 검사했어요. 매우 인상적입니다.
안전장치가 완벽하군요. 감사합니다. 이 기술이라면 평화적 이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겠어요. 사찰 결과는 공개됐습니다. 한국의 핵잠 원자로는 평화적 목적에만 사용 가능하다는 게 국제적으로 확인된 거였어요. 그날 저녁 기자회견에서 은지가 말했습니다. 기술은 우리가 만들었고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한국은 무기를 만들지 않지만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지녔다는 것을 보여준 거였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이제야 진짜 시작이구나. 기술을 인정받았으니 다음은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2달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북한의 신형 핵잠수함이 동해에서 침몰했다는 거였어요. 사고 원인은 원자로 냉각 시스템 고장이었습니다. 저는 작전실에서 그 소식을 들었어요. 은지도 함께 있었죠. 스크린에는 북한 해역의 수색 작업 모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정말인가요? 그런 것 같아. 급하게 만들다 보니 안전점검이 제대로 안 됐나 봐. 마음이 복잡했어요. 같은 민족의 배가 침몰한 거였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기술의 우수성이 더욱 부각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며칠 후 국방부에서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도산-II형 2호기 진수와 함께 자립 원자로 탑재를 공식화한다는 거였어요. 진수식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대통령도 참석했고 외국 무관들도 왔어요. 저는 뒤편에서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씁니다. 대통령의 축사가 이어졌어요. 대한민국은 이제 바다에서도 당당하게 주권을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30년 전 꿈꿨던 그 순간이 드디어 현실이 된 거였어요. 진수식이 끝난 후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그들은 저를 한국 핵잠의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대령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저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 조선소 쪽을 바라봤습니다. 저기서 30년 동안 묻혀있던 설계도가 다시 빛을 본 거였어요. 이 배는 제 것이 아닙니다. 네? 이건 조국의 것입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저는 혼자 바닷가로 걸어갔어요. 석양이 바다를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 우리 핵잠이 보였어요. 은지가 뒤따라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제 시작일 뿐이지. 무슨 말씀이세요? 2호기, 3호기. 우리가 만들어야 할 배가 아직 많아.
은지는 웃었어요. 그럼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당연하지. 내가 어디 가겠어? 그날 밤 집에서 손자 민수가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우리 핵잠 진수식 소식이었죠. 할아버지, 이게 할아버지가 만든 배예요? 응, 할아버지가 설계한 배야. 정말 멋있어요. 나중에 나도 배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민수를 안아주었어요. 그럼 더 멋진 배를 만들 수 있을 거야. 민수가 그림을 그려서 보여줬어요. 바다 위에 떠있는 잠수함 그림이었습니다. 서툴지만 정성이 담긴 그림이었어요. 저는 그 그림을 벽에 붙였습니다. 30년 전 설계도 옆에 말이에요. 과거와 미래가 함께 걸려있는 모습이었습니다. 1년 후 청와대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주요 의제는 핵잠 공동운용 방안이었어요. 저는 기술 자문으로 참석했습니다. 한국의 핵잠수함 기술 정말 놀랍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말했어요. 1년 전 압박하던 모습과는 180도 달랐죠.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는 평화를 위한 기술입니다. 우리 대통령이 대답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는 협력이 될 것입니다. 회담 결과 한미 핵잠 공동운용 협정이 체결됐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는 협력이었습니다. 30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죠. 며칠 후 NATO 본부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봤어요. 한국은 아시아 해군 전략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보고서를 읽으며 뿌듯했어요. 우리가 더 이상 누군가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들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는 거였으니까요. 그날 저녁 손자 민수와 함께 바닷가를 산책했어요. 부산항에는 우리 핵잠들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1호기, 2호기, 그리고 건조 중인 3호기까지 말이에요. 할아버지, 저 배들이 정말 바다 밑까지 들어가요? 그럼 아주 깊은 바다까지 들어가지. 무섭지 않아요? 무섭긴 하지. 하지만 그 배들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 민수는 신기하다는 듯 배들을 바라봤어요. 할아버지도 저 배 타봤어요? 아직은 못 타봤어. 하지만 언젠가는 타보고 싶어. 사실 저는 이미 은지에게 부탁해놨어요. 다음 달 시험항해 때 동승하게 해달라고 말이에요. 제가 설계한 배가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할아버지, 저도 나중에 저런 배 타고 싶어요. 그럼 열심히 공부해야지. 배를 운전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해. 네, 꼭 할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어른이 될 때쯤에는 우리나라가 어떤 모습일까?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나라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도 우리 배들이 바다를 지키고 있다. 그들은 바다를 지키는 무기를 만들었다. 우리는 그 무기로 사람을 지킨다. 30년 전 좌절했던 꿈이 이제야 완전히 이루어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창밖으로 바다가 보였어요. 저 어둠 속 어디선가 우리 핵잠들이 조용히 항해하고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면서 말이에요. 저는 민수가 그려준 그림을 다시 한번 바라봤습니다. 서툰 솜씨지만 희망이 담긴 그림이었어요. 이 아이의 미래에는 더 멋진 배들이 바다를 누비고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30년의 기다림이 끝났고 새로운 30년이 시작된 거였어요. 이제 우리도 바다에서 당당하게 우리 이름을 외칠 수 있게 됐으니까요. 지금까지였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조창호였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감동적인 사연을 나누고 싶은 감동했수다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